네, 실장님, 그러면 지금 아일랜드에는 수납을 엄청 꽉 잡아주셨는데 이쪽 부분은 또 뭔가요?
네, 뒤에 공간은 같이 한번 열어보실게요.
네. 아, 그럴까요? 네. 아, 이거지. 네, 안녕하세요. 더패키지입니다.
패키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동탄의 예당마을 48평형 타워형 아파트를 좀 리뷰를 하러 왔고요. 오늘 현장은 시공에 대한 꿀팁들 이런 걸 좀 많이 안내를 좀 해드리려고 저희 심 과장님이 작정을 하고 왔거든요. <laughs> 여기 현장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세요.
신일유토빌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3대가 거주하실 집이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정말 많이 필요했고, 근데 다행히도 이제 방이 총 4개가 있고 드레스룸도 별도로 있는 넓은 공간이기 때문에 수납이나 이런 부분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됐었고, 이제 다만 전체적으로 균형이나 좀 정제된 여백의 미에다가 젠 스타일 한 스푼 감성을 섞은 인테리어로 제안을 드렸습니다.
네. 네, 꿀팁을 최대한 방출을 해드려야 되는 현장, 이렇게 좀 생각이 들거든요.
조금 오래 거주하면서도 편안하게 질리지 않는 집으로 설계를 해드렸으니까 그런 꿀팁들 많이 대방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럼 실장님 어디부터 좀 가볼까요?
현관부터 바로 보실게요.
네. 자, 가시죠.
현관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넓게 나와 있어서 양쪽으로 현관장을 배치를 해드려서 총 6칸의 수납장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현관장 안쪽에도 홀더를 설치를 해드렸는데 구두주걱이나 차키 같은 거 수납하시게끔 많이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카드키나 보조키 같은 것도 넣어두면 퇴거하실 때 따로 찾지 않아도 되고 이렇게 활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 현관에서는 이 벤치존이랑 중문 그리고 천장 부분에 이제 세 가지 요소를 동일한 톤으로 맞췄고요. 집 안쪽에는 조금 더 딥한 어두운 우드로 들어가졌고, 현관 같은 경우에는 한 톤 밝은 우드 계열을 사용하면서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조금 더 깊이감 있는 디자인으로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현관 부분에 사실 바리솔을 연출을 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제 히든 센서를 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바리솔은 와트수가 높기 때문에 사용을 할 수가 없었고, 대신에 중문 간살이랑 이어지는 프레임을 활용하고 직부등을 활용해서 디자인적으로 풀어냈습니다. 그리고 현관 중문 같은 경우에는 예림에서 나오는 상부 구동형 간살 중문으로 설치를 해드렸고, 예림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슬림형도 있고 일반형도 있고 간살이 가로나 이제 대각선으로 운영되는 제품들이 많이 있으니까 디자인 선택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당마을 신일유토빌 48평형 같은 경우에는 타워형이다 보니까 복도가 길게 들어와져 있어요. 그래서 조금 어두울 수 있는 공간은 라인 조명을 설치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공간은 벽지로 작업을 해드렸고, 파사드보다 한 단계 더 내구성이 업그레이드된 월가드 제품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제품명은 월가드의 믹스톤 아이보리 제품으로 설치를 해드렸고, 입체감이 은은하게 살아있기 때문에 조명을 받았을 때 조금 더 고급스럽게 입체감이 살아나는 벽지입니다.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9mm 문선처럼 연출을 해드렸는데 일반 9mm 문선 도어보다는 조금 더 연장감 있고 깊이감 있는 스텝 도어로 연출을 해드렸고, 저희가 스텝 도어는 여러 가지로 좀 제안을 해드리고 있어요. 다른 현장들도 같이 참고해 보시면 영상을 봤을 때도 충분히 마감 차이가 많이 느껴지기 때문에 같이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면 방 3개가 나란히 있는 구조인데요. 그 3개 중에 가장 끝에 있는 방입니다. 이쪽 방은 자녀방으로 사용될 예정이고요. 기존 침대 공간에 맞춰서 붙박이장을 양측으로 배치를 해드렸고, 그리고 이 옆쪽 공간에는 빗각 공간이라서 다른 걸로 활용하기가 조금 애매한 공간이었는데, 이 애매한 공간은 전신 거울과 러그, 이제 조명을 놓아드리면서 미니 갤러리 같은 느낌으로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입구 세 번째 방입니다. 간설 중문과 바로 이어지는 공간이기 때문에 동양적인 미를 가진 벽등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는 따로 교체를 하지 않고 필름 리폼만 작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아, 실장님, 일단 주방이 엄청 넓거든요. 제가 보기에 한 1.2m에 와, 엄청 크다.
네, 3.8m 정도. 아일랜드에다가 수납을 굉장히 많이 넣어드렸고요. 거실 쪽 같은 경우에도 1.2m 서랍이 2개가 들어갔고요. 서랍 안쪽에도 이제 다이닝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게 이너 서랍에다가 수저 분리함을 같이 넣어드렸고요.
그래서 실장님, 일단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요새 대면형 아일랜드로 많이 들어가면은 일체형 인덕션을 많이 선호하시잖아요.
네.
사실은 이제 약간 개방감도 좀 있고, 이 현장은 그래도 이 후드를 선택하신 이유가 어떻게 되실까요?
그 이유는 바로 수납입니다. 아까 저희가 도입부에 말씀드렸다시피 3대가 거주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수납이 정말 많이 필요했어요. 쿡탑 일체형 후드를 설치를 해드리면 안쪽으로 흡배기관이 설치가 되면서 수납 공간이 줄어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는 온전히 다 수납을 활용하기 위해서 상부에 후드가 들어가고 하부에 인덕션이 설치된 형태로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좋습니다. 이 제품명하고 또 이런 것도 상판하고 이 설명을 좀 해주셔야겠는데요.
주방 가구 같은 경우에는 한샘 유로 모델로 설치를 해드렸고 유로 300번의 smoky walnut 라인으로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네, 실장님, 그러면 지금 아일랜드에는 수납을 엄청 꽉 잡아주셨는데 이쪽 부분은 또 뭔가요?
네, 뒤에 공간은 같이 한번 열어보실게요.
네. 아, 그럴까요? 네.
아, 이거지. 네. 아, 이렇게 문이 열면은 홈바가 나오는 거거든요. 아, 이거 설계 잘하셨는데요?
요즘 소형 가전을 워낙 많이 사용을 하시다 보니까 전자레인지, 큐커, 밥솥, 커피 머신들 다 배치할 수 있는 넓은 조리 공간을 또 확보해 드렸습니다.
그렇죠. 아, 좋습니다. 그리고 실장님, 이쪽 부분은 뭔가요?
세탁실로 이어지는 공간인데 자주 드나드는 공간에는 페이크 도어는 설치를 하지 않으신다고 하셔서 조금 디자인적으로는 아쉽지만 편리성을 위해서 방화문 자체 노출하는 걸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디자인적으로 이상하지 않아요. 필름도 이렇게 저희 방문하고 똑같은 컬러로 하니까 디자인적으로 이상하지 않고, 여기 안에도 좀 보여주실 건가요?
네, 안쪽도 같이 보실게요.
네, 네, 보여주시죠.
네, 주방과 이어지는 세탁실 공간입니다. 세탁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 추천을 드리고 있는 휴플로어 소재로 바닥을 시공을 해드렸고, 휴플로어 같은 경우에는 타일과 다르게 맨발로 디뎠을 때도 이질감이 덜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이나 먼지 같은 게 많이 떨어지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청소기 한번 돌려주면 깔끔하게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집에서 직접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완전 강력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번 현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같이 전열교환기가 시공이 되었어요. 기존에 전열교환기가 없던 곳에 신설을 할 경우에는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배관 작업이 필요합니다. 근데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 외벽 타공을 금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창호를 건드려서 시공을 하고 있고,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 창호를 그대로 리폼하는 경우였기 때문에 창호 하나만 리폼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아, 네. 그리고 거실입니다. 잠깐만요, 실장님. 원래 여기 창호 아니었어요?
네, 원래는 여기가 세탁실 들어가는 방화문 옆으로 창호가 있었는데 여기가 이동할 수 있는 창호는 아니에요.
네. 맞아, 맞아. 네.
그리고 바깥쪽에 시스템 에어컨 실외기랑 전열교환기 본체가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의 소음이 발생될 수도 있어서 그냥 가벽으로 막는 형태로 구조를 변경해드렸습니다.
아, 잠깐만. 근데 가벽만 그냥 세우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의미가 없지. 예.
네.
꿀팁 빨리 많이 방출해 주시기로 했잖아요. 예.
저희가 가벽을 새로 세우면서 안쪽에는 단열재를 좀 기밀하게 시공을 해드렸어요. 따로 차음재나 방음재를 사용하지 않아도 충분히 차음 효과가 나기 때문에 단열재를 활용하는 것도 인테리어 꿀팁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아, 맞아요, 맞아요. 저 마루도 지금 대형 마루가 또 들어갔거든요. 제가 익숙하지 않은 마루 같아요.
네, 마루는 한샘에서 나오는 마블 스퀘어 제품이고 와이드 형태로 나온 600에 1200각 대형 타일 마루입니다.
오. 네. 네. 아, 타일형 마루, 한샘 마루.
네, 한샘 마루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가 합판 재질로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 집이 외부 누수도 있고 좀 습기가 많은 편이었어요.
아.
그래서 그런 MDF나 보드판 형태의 마루보다는 이런 합판 베이스의 마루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랬어요? 아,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여기는 TV가 지금 반매립이 좀 되어 있는 거죠?
거실 TV면에는 TV 반매립 작업을 해드리면서 인터폰을 교체를 해드렸고 이 커튼박스 부분에도 간접 조명을 넣어드리면서 전동 커튼을 설치할 수 있는 콘센트도 같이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공용욕실의 경우에는 화강암 패턴의 오레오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고, 공용욕실은 넓지 않은 공간이기 때문에 폼 세라믹을 활용해서 조금 더 슬림한 파티션으로 제작을 해드렸고요. 안에 공간이 넓지 않다 보니까 파티션 옆으로는 물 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유리 도어도 같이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안쪽 공간 같은 경우에는 물 사용이 많기 때문에 세면대 공간보다는 조금 더 은은한 입자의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공용욕실 천장에는 간접 조명과 무광 SMC 판넬 그리고 휴젠트 노바까지 이 세 가지 조합이 고급스러우면서도 실용성 있는 인테리어를 완성하는 킥 포인트입니다. 네, 안방은 48평형답게 굉장히 넓어서 휑한 구조로 있었는데 붙박이장을 활용해서 공간을 두 섹션으로 나눠주면서 조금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구조 변경을 해드렸고, 침대가 놓여질 옆 공간에는 입구와 연동되어 있는 3로 스위치를 연결을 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침대 공간은 조도를 은은하게 연출을 해드렸고, 실링팬 같은 경우에는 반매립 작업을 해드렸어요. 체결하는 방식에 따라서 반매립이 되는 모델이 있고 불가능하거나 추후 AS나 교체가 안 되는 제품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실링팬 제품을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 매립되는 높이도 적당한 높이로 알맞게 매립을 해야 합니다. 샤시 주변에도 누수 흔적이 있기 때문에 외부 코킹 작업까지 같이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안방과 이어지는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이제 저희가 새로 작업을 하면서 가구나 가벽을 모두 철거하고 조금 더 넓게 서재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안방 붙박이장을 구조 변경하면서 파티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출입구에는 별도로 도어를 설치하지 않고 오픈형 아치 게이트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게이트 옆쪽 공간에는 책상을 배치할 계획이기 때문에 벽 조명을 설치를 해드렸고 각도 조절이 가능한 제품으로 설치해드렸습니다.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월풀 욕조가 설치되어 있었는데요. 그 월풀 욕조는 모두 다 걷어내고 수도 위치를 옮기면서 습식존과 건식존으로 공간을 구분지어 드렸습니다. 샤워기는 건블랙 색상으로 설치를 해드렸는데 건블랙 같은 경우에는 지문도 안 남고 무광 니켈 수전이 지겨워 하시는 분들께 조금 추천드릴 수 있는 유니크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건식존에는 세면대와 양변기가 배치되어 있고요. 서재를 활용하기 위해서 바깥쪽에서 철거했던 화장대를 대신해서 와이드한 세면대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거울 쪽에는 면도경도 같이 설치를 해드렸는데요. 면도할 때만 활용하시는 게 아니라 팩을 바르시거나 눈썹 정리할 때, 화장할 때도 같이 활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작은 디테일이지만 실사용에 정말 편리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네, 이쪽은 중앙방입니다. 드레스룸으로 설계가 되었고요. 기존에는 이 중간 벽 없이 옆에 방과 이어져 있는 확장형 방이었는데 드레스룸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다시 가벽으로 나눠드린 방입니다. 붙박이장과 시스템장을 같이 혼용해서 고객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쓰임새 있게 가구를 제작을 해드렸고 가운데도 스툴을 같이 배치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은 드레스룸도 빼지 않고 총 5대가 설치가 되었는데요. 나중에 설치를 하게 되면 대공사가 되기도 하고요. 나중에 방 용도 변경을 할 때도 시스템 에어컨 때문에 제한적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시스템 에어컨은 각 실에 설치하는 걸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가 동탄 예당마을의 48평형, 오늘은 약간 시공에 대한 꿀팁을 최대한 방출하고자 영상을 좀 새로운 시도를 좀 해봤고요. 구독자님들도 많은 도움이 좀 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우리 제이 과장님도 한 말씀 해주신다면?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또 감사하게 유튜브 구독자 분께서 이제 같이 진행을 해주셨던 현장이라서 조금 더 열심히 해드리려고 노력을 했고, 이제 3대가 거주하는 집이다 보니까 이제 의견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양한 의견들을 조금씩 조율하면서 현장 진행될 수 있도록 또 노력을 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 더패키지가 그래서 다음번에 또 재밌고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패키지였습니다.
더 패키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